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백육십 페이지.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한 절 말씀만 우리가 보도록 합니다. 자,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으시죠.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 우리 하나님은 아, 생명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생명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은 어떤 일이냐? 살리는 일을 하신다. 살리는 일을 하시는 그 하나님이 창세 전, 영원 전부터 지금까지 살리는 일을 하시는데 누구를 살리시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예수님은 그 원하는 자들을 조금 더 깊게 설명해서 예수님은 자기가 사랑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느니라. 그럽니다. 주님은 주님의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예수님도 자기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사람들이 누굽니까? 자기에게 속한 자, 예수님께 속한 자. 여러분들도 예수님께 속한 예수님의 사람인 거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 예수님이 아, 자기 사람이라, 내 사람이라 그래요. 내 사람, 나에게 속한 자, 나의 사람. 아, 예수님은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럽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그 주님에 비해서 아, 우리 마음들이 우리 주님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아, 이것이 우리 속에 올라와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그냥 되어지지 않지요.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해요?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요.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는 그 능력의 소망, 능력으로 넘치게 하시는 소망.
어떤 소망이에요? 그 소망은 성령의 능력으로 넘치게 하는 소망이기 때문에 그 소망을 일컬어서 성령의 소망이라. 따라합시다. 성령의 소망.
성령의 소망.
성령께서도 이 성령께서도 우리에게 불어넣는 소망이 있어요. 근데 우린 하나님이 오늘 뭐라고 말씀하셔요? 소망의 하나님이. 그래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에 따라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도 다 그거와 연계되어 있어요. 다 연결되어 있어요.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실 소망의 하나님, 하나님은 소망 가질 거 없지요. 하나님은 소망 자체이신데요. 우리의 소망 자체이시고 소망의 근원이시고 소망 그 자체이신데 하나님께, 하나님이 무슨 뭐 소망이 필요하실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우리 소망의 대상이시고 우리 소망의 근거이시고 우리 소망의 원인이 되시기 때문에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셔요. 그런데 그 소망 주실 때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을 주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 나는 소망이 있어. 그런 마음이 일어나면 그건 이미 성령의 능력이 이미 역사한 증거입니다. 그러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생기는 겁니까? 소망의 그 저편 반대편은 뭐예요? 절망이고 낭망하고 있고 인생길에 완전 절망 상태, 인생길에 그냥 낭망으로 그냥 얼룩져 있는 상태, 이런 상태가 되어지면 절망 상태에서는 정말 우리가 뭔 어? 힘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이 역사하시면 그 절망 상태, 낭망 상태에 빠져있는 그 가운데에서도 그분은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소망을 주셔요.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소망을 갖는다는 거. 소망이 뭐예요? 그건 바램, 바라는 거, 원하는 거, 바라는 거, 기대하는 거, 희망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소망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소원도 포함되어요. 소원, 희망, 바램, 이런 모든 기대감, 이런 것들이 다 거기에 다 담겨진 그러한 소망을 우리들에게 일으켜 주시는 일, 그 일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살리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절망 상태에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죽은 상태지요. 절망 상태는 정말 우리는 죽은 상태예요. 심령이 이미 죽어 있어요. 우리 마음이 이미 까부러져 있고 마음이 아마 아예 아예 죽어 있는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 하나님께서 자고 나면 절망, 자고 나면 낭망, 계속 이런 상태에 있다가 인생 끝난다. 그러면 그 인생은 이미 끝 지점만 거기일 뿐이지 하루하루의 삶이 다 죽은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뭘 주시느냐? 소망 주셔요. 이 소망 아무나에게 주시나요? 하나님 자녀들에게 주시죠. 하나님 아들에게 주시고 하나님 딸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 소망을 주셔서 넌 죽은 것이 아니고 너는 산다. 이 희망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도 그렇고 이 지역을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의 삶의 현장 문제를 놓고도 그렇고 우리의 앞길 진로 문제를 놓고도 그렇고 우리의 인생길이 다 깜깜해요. 다 어두워요. 그러다 보면 어둡고 깜깜한 그 길에 보이지 않는 그 미지의 세계에 대한 기대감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 같으면은 뭐, 뭐 문제될 게 뭐 있어요? 기대 가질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다 막혀 있고 잘려 있고 끊어져 있는 그런 절망의 상황. 이젠 그 누구도 나를 어찌할 수 없는 그 막바지 상황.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 상황을 일컬어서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그래요. 인생길의 소망이라고 하는 이 소망은 내가 인생길을 살 수 있는 소망인데 그 소망까지도 끊어진 그런 절망의 상황, 그 밑바닥의 상황, 그런 상황 속에 필요한 것이 소망입니다. 그래서 소망 자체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소망 자체가 우리를 일으키고요. 소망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발을 내딛게 만들고요. 그러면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냥 내 마음으로 일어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 인생길에 그 소망은 생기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만 그 소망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되느냐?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소망은 넘쳐요. 소망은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 있는 사람들은 얘기하는 거 보면 그저 날마다 기적은 일어납니다. 따라합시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떤 때는 뭐 기적이 일어납니다. 뭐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이겼습니다. 그러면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체 뭘 이기고 뭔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는가?
그런데 그렇게 소망이 넘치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납니다. 이걸 외쳐요. 그런데 그게 바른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은 지금도 일어나고요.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쉬지 않고요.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살리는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일어나고 있느냐야 그것만 문제예요. 문제는 어때요? 나에게도 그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소망의 제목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라고 원하고 소원하고 소망하는 이런 일들, 이건 내가 하나님 앞에 그만큼 사모하는 기대감을 가졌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어제 우리 목사님 사모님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면서도 그랬어요. 하나님은, 응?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아니, 의사들 손 붙잡아서 하나님이 기술, 하나님의 기술로 그 손 움직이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함께 하시면 그러면 되는 거죠. 우리 할 일은 뭘까요? 그냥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께 도움 요청하는 것이죠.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치료해달라고. 정말 우리 삶의 길에 이 절망이라고 하는 낭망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성경, 성경 속에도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낭망치 말아야 할 것은, 그래요 성경은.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절망치 말아야 할 것은 이 뜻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길 살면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희망 버리지 말고 살아계신 생명의 하나님, 제가 그냥 얼마나 오랫동안 설교했어요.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리는 일하고 계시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가서 할 수 있는 거 다른 거 없어요. 나는 소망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소망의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소망의 성령님을 믿습니다. 이거죠. 우리 할 수 있는 거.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 다 가도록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 가슴 속에 계속 기운을 불러일으켜요. 그 기운이 소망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운이, 아, 그 기운이, 야, 오늘 왜 비가 올까? 그래서 가게 앞을 지나가면서 아침에 지나가는데, 하, 하나님, 그래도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도 소망 갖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시고 살려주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그래서 이 능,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을 주실 때에는 그냥 소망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소망의 하나님이 거기에 뭐까지도 붙여줘요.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하사. 야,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 주실 때, 희망 주실 때, 그때는 그냥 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 안에 딱 서 있게 만들어요. 믿음 안에 딱 있게 만들고 다른 데 안 쳐다보게 만들어요. 딱 믿음 붙들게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속에 살살 기쁨을 일으켜 주셔요. 그리고 우리 마음을 평강하게 해주셔요. 어제 말씀 나눈 그 목사님 사모님도 그러는 거예요. 그 두 분 다 그런 위기, 위험, 그 병을, 그 위험한 그 상황의 병을 앓고 있는데, 그런데 한 번도 마음속에 불안하거나 두렵거나 떨리지 않았대요. 평안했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분은 우리를 믿음 안에 있게 만드시고 그리고 기쁘게 만드시고 평강하게 만드셔서 두렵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는 그 자체가 중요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예수님의 사람이고 성령님의 사람이 되어지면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의 가장 밑바닥의 상황과 환경 속에 있을 때 그분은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시느냐? 살리는 일을 하시는데 우리로 하여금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 안에 딱 있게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을 허락하시고 평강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소망이 넘치도록 희망을 불러일으켜요. 저는 그 희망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나라 의료진들 하나님께서 잘 키워놓으셨다. 진짜 하나님은 하나님이 의료진들도 키워놓으시고 만들어 놓으시고 그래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딸들, 하나님의 종들 살리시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 할 일은 주여 믿사오니죠. 하나님 믿사오니 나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옵소서. 소망만 넘치면 살아요. 희망이 넘치면 살아요. 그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